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갑자기 찾아온 늦더위 때문에 정말 맥을 추기가 너무 어려운 그런 날이었어요. 하우스 안이 정말 후덥지근해서 하루 종일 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날이었는데 이런 날들 가끔 짜증도 나고 할 수 있는 그런 날이죠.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조금 지쳤을 그런 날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잠시 쉬어가는 시간 되시라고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저희 날개다육의 아이들 영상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영상 속 아이들은 얼굴 많은 포토시나 군생 아이들입니다. 4, 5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로 데려와 봤고요. 포토시나 정말 핑크핑크한 물듬이 여성여성한 그런 아이죠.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매력적인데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게 되면 너무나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포토시나 군생 아이들 보니까 모두 5두 이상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이 포토시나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듬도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정말 많은 분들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고급스러움이 물씬 나는 그런 아이죠. 오늘 이 포토시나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세요. 포토시나입니다. 명품 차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요 아이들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레드타이거 마리아 군생 아이들입니다. 머리 하나인 아이들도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정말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모두 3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판매 가격 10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 정말 파격적인 할인 한번 해봅니다. 판매 가격 7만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이 명품 오리지널 레드타이거 마리아를 만나실 수 있도록, 거기다가 대품 가까운 군생의 아이들을 만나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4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요즘 일교차가 크다 보니까 정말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는 모습 눈에 띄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정말 빨간 물듬이 고급스럽고 예쁜 데다 맑은 바디가 정말 예쁜 그런 아이죠. 오늘 이 명품 레드타이거 마리아 이 아이들 군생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판매 가격 10만원에서 7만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명품 레드타이거 마리아였어요.
블랙사바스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블랙사바스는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멋지지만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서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에 오묘하게 다이아몬드 각이 형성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 이 사이즈도 좋고 묵혀진 블랙사바스 요 묵혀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15,000원에서요 12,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cm 정도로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화분이 좀 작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인데요. 멋진 화분에 이렇게 매치해서 심으시면 요 블랙사바스 나름의 기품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핑크핑크에서 좀 더 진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새 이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블랙사바스 묵둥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느새 이렇게 각짐도 형성이 되고 있어요. 다이아몬드 각짐이 너무나 멋진 블랙사바스는 오늘 15,000원에서요 12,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호주마리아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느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호주마리아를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로제도 제법 가격 대비 촘촘하게 잘 형성되어 있고요. 입장수도 많은 호주마리아 오늘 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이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네요. 호주마리아 같은 경우는 뭐 다들 가격 알고 계시죠? 워낙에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만나시기도 조금 어려우셨을 텐데요. 제법 야무지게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정말 예쁘게 얼굴만 만드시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 물듬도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호주마리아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특대품 사이즈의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35,000원 할 수 있도록 아마도 저희 전국 최저가의 가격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이렇게 예쁜 물듬을 자랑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베라 특대품 사이즈를 소개시켜 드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정말 아마 받아보시면 만족도 최고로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나실 수 있는 사이즈가 대략 14에서 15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요즘 일교차가 조금 심해지니까 이렇게 맑은 물듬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잎장도 짧고 도톰해지기 시작했어요. 역시 계절 앞에서 이 다육이의 변신은 무죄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아이인데요. 정말 명품답게 물듬이 너무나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서 자꾸만 눈이 가는 아이, 명품 다이아몬드 베라 특대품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35,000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아이 정말 만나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다이아몬드 베라였습니다. 화이트펄 드래곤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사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화이트펄 드래곤, 이 아이들 흔치 않은 아이인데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을 8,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화이트펄 드래곤이 개체수가 많지 않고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도 제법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 아이들 시중에서 보통 15,000원 이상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거기다 오늘은 제가 할인까지 더해서 그야말로 거의 농장가 수준의 가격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핑크핑크한 라인도 너무나 예쁘고요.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죠. 거기다 이렇게 손톱도 너무나 멋진 화이트펄 드래곤 흔치 않은 아이예요. 오늘 요 중품 이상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8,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에서 11cm 정도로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입장수 많고 로젯 예쁘게 잘 형성된 아이들로 구성해봤습니다. 화이트펄 드래곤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뫼비우스 금입니다. 제법 사이즈도 좋고 입장 수도 많고요. 로젯도 예쁘게 형성된 요 뫼비우스 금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뫼비우스 금 정말 빨간 물듬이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죠. 굉장히 섹시하다는 느낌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뫼비우스 금 입장도 마치 봉황 스타일로 이렇게 형성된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굉장히 로젯이 다들 예쁘게 생겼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요. 사이즈 제법 좋습니다. 사이즈 대략 9에서 10cm가량 이렇게 확인되는 뫼비우스 금, 정말 빨간 물듬이 치명적이게 예쁜 그런 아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 아이죠. 판매 가격 10,000원에 요 뫼비우스 금 만나보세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연지곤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사이즈가 굉장히 큼지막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요만한 사이즈의 연지곤지 시중에서 올 가을 도매시장에 이렇게 풀린 걸 보니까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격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연지곤지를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는 묵둥이 연지곤지 아이이고요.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손톱 끝으로 물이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 연지곤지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듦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빠르게 일교차가 느껴지는 요즘 날씨에 빠르게 물이 들고 있는 묵둥이 연지곤지, 오늘 이 아이들 얼큰이 사이즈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연지곤지입니다. 캐라리언 오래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캐라리언은 아마 키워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정말 주황빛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 캐라리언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묵혀진 아이가 판매 가격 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니까요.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로제도 정말 촘촘하니 잎장수 많이 형성된 요 캐라리언 묵둥이 아이, 오늘 가성비 최고의 다육이로 제가 손꼽아 드리고 싶습니다. 판매 가격 5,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캐라리언입니다. 이렇게 맑은 느낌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은 미스 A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로제도 너무나 예쁘고요. 맑은 바디를 지녔죠. 흡사 명품 머큐리와 흡사하게 생긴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름도 너무나 고급스럽네요. 미스 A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요 고급스러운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농장에서 이번에 들어온 아이들이다 보니 조금 말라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받으셔서 바로 분갈이 하지 마시고 저면하신 후에 약 열흘 정도 말리신 후 다시 분갈이 해주시면 정말 멋지고 맑은 바디로 클 수 있는 다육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미스 A, 흡사 머큐리를 닮은 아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미스 A였습니다. 화이트팜 군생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4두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화이트팜 군생 오랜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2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정말 오래전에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되어서 판매 가격 20,000원에 입고가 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저와 함께 오래 한 세월을 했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20,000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애기애기한 아이들도 화이트팜 군생이라고 한다면 보통 20,000원 이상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묵둥이 아이를 20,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3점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화이트팜 묵둥이 군생 정말 빨간 물듬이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죠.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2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 입장수 많은 원종 콜로라타 오랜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가격 대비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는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이 원종 콜로라타 물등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라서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정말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아이죠. 저도 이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예뻐서 저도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이렇게 묵혀진 아이다 보니 조금씩 조금씩 물듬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 눈에 띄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요. 원종 콜로라타 묵둥이 아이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플로리디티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플로리디티 자연군생 아이이고요. 굉장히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들이에요. 이 플로리디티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듬이 꽃처럼 예쁜 아이라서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그런 아이죠. 요 플로리디티가 돌아다니는 아이들 군생이 거의 대부분 커팅 아이들이 돌아다니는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자연군생의 아이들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야말로 귀한 몸이 아닐까 싶은데요. 판매 가격은 커팅 가격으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묵둥이 아이들이에요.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애기애기한 아이들 아니고요. 굉장히 야무지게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물드는 일만 남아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cm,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니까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묵혀진 플로리디티를 정말 그야말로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플로리디티 3두 한몸 군생 아이들이었습니다. 레몬로즈 올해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깔끔한 얼굴을 지닌 레몬로즈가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지난 봄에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됐었는데요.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12,000원에 영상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난 봄에 입고되었을 때만 해도 이렇게 머리 2개짜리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어요. 주문 주시면 먼저 이렇게 아가를 단 아이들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인상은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 레몬로즈 묵둥이 아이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레몬로즈 정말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놀놀하게 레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는 개인적으로 받으시면 분갈이 하지 마시고 겨울까지 그냥 그대로 키우셨다 봄쯤에 분갈이 하시면 이 아가를 건강하게 키우실 수 있는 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에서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레몬로즈입니다. 오늘 요 놀놀하게 물드는 레몬로즈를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보세요. 보랏빛 물듦이 오묘하게 예쁜 아이죠. 이 아이들은 아브라카라는 아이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브라카 자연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가운데 생장점 부분으로 연보라로 오묘하게 물이 들면서 정말 뽀얀 분가루가 진하게 앉는 그런 아이인데요. 유난히 뽀얀 분가루가 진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오묘하게 예쁜 아브라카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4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이 아브라카 같은 경우는 올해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 자체가 굉장히 많이 인상이 됐더라고요. 워낙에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기 때문에 많이 돌아다니지도 않는 그런 아이인데요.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 자체가 요만한 아이들이 농장 가격 자체가 뭐 제가 판매해야 되는 가격의 2배 이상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가격 인상 없이 보내드리는 이 아브라카를 이번 기회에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카 자연군생 오늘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핑크자라고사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5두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핑크자라고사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확인해 보면요. 대략 13에서 14cm 정도 확인되고요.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묵둥이 아이들이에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정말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쁘고요. 이렇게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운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핑크자라고사 군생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이고요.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애기애기한 아이들도 보통 12,000원에서 15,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아이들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도 크고, 크고 로젯도 야무지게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핑크자라고사 군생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보랏빛 물듦이 예쁜 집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정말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집시 자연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얼굴도 제법 야무지게 잘 형성되어 있고요. 동글동글한 수형의 아이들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도 대략 12cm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아이들로 입고가 되었고요. 가격 대비 얼굴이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가 아닐까 싶어요. 집시 얼굴 많은 아이들 거의 다 자연군생을 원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요? 집시 자연군생 보랏빛 물듦이 예쁜 이 아이들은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피치센크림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피치센크림은 정말 물듦이 예쁜 프릴의 한 종류이죠. 보시는 것처럼 6두, 7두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피치센크림 군생 한몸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동글동글한 수형이 흡사 부케 꽃다발처럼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입장도 굉장히 동글동글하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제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기 시작하니까 이 아이들 물이 들면 정말 꽃처럼 너무나 예쁜 그런 모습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9에서 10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거니와 얼굴도 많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피치센크림 동글동글하게 예쁜 수형의 아이들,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피치센크림 군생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새벽별이라는 아이들이에요. 새벽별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렇게 보시면 피멍이 너무나 예쁘게 들고 있는 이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완벽하게 잘 형성된 제법 묵둥이 새벽별인데요. 정말 로젯이 너무나 예쁘게 잘 형성되지 않았나요? 예쁜 화분에 이렇게 매치해서 심으시면 정말 피멍이 너무나 예뻐서 자꾸만 눈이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가격 대비 정말 좋아요. 사이즈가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완벽한 로젯을 지닌 새벽별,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살짝 철화로 이렇게 얼굴이 변형이 되기 시작했어요. 새벽별 철화는 굉장히 거만한 아이들인데요. 먼저 주문 주시는 아이에게 이 아이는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벽별 12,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 3점 남아있는 아이입니다. 레드플럼이라는 아이이고요. 굉장히 묵둥이 아이인데 제가 판매 가격 10,000원 이상 이렇게 판매했던 것 같은데요. 수량이 이렇게 3점뿐이기 때문에 오늘은 8,000원까지 할인해서 한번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레드플럼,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레드플럼이라는 이름처럼 정말 빨갛게 고급스러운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예요. 로젯 완벽하게 잘 형성된 레드플럼, 사이즈 좋고 예쁘게 커가고 있는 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드플럼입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명품창 피델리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로젯 너무나 예쁘고요. 잎장수 많고 사이즈 큼지막한 맑은 바디를 지닌 피델리오를 판매 가격 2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먼저 확인해 볼까요? 사이즈가 대략 11에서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피델리오입니다. 굉장히 맑은 바디를 지닌 그런 아이인데요. 물듬 또한 굉장히 빨갛게 고급스럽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명품 창이죠. 오늘 이렇게 중품 이상 사이즈에 완벽하게 묵혀진 피델리오를 판매 가격 20,000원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정말 명품으로 데리고 가셔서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피델리오 판매 가격 20,000원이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며칠 동안 날씨가 조금 덥다고 하네요. 모쪼록 다육이 화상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